내 렌즈만 낄게.
여러분, 저희는요 서울로 떠납니다.
그치? 아니, 그냥 옆으로 하자.
그러세요. 얘는 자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주지?
이거 빠졌어.
힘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진짜 레전드 희귀템이 돼버렸어. 거기 벌써 절도 안 돼. 그거죠? 너 환승이야, 무조건 환승해야 되냐?
오! 야! 우리 키 차이 레전드야, 야.
너 빨리 브이로그 찍어 있었어?
어, 찍고 있어. 응. 짜란.
이거 먹어볼게.
응.
그냥 완전 얼굴 아예 안 보이게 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보이게.
이건 먹고 꺼야겠다. 살짝 비 오는 것 같아. 우리 살짝 일본 여고생 같아.
아니거든.
왜? 칭찬이야.
그런 거야?
비 오는 날. 할 것도 없어.
헬란 먹고 싶어.
이거 먹는 게 낫지 않을까, 이거?
그니까.
되게 맛있겠다. 오징어 먹는 이거, 이거, 이거.
어. 그냥 먹고 있을까? 아니면 갈까?
어. 가자.
오징어
야, 다 녹아서 흘러내려. 응, 좋다. 야, 그냥 입으로 물어.
방금 아이스크림 먹었는데?
봐봐.
응, 안 먹어줘.
롯데타워.
다른 거 한번 하고 오셔야 돼요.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요.
다리에 물이 뜯어가지고. 네, 머리띠 하면 좋은데 돈 아까워. 아, 그럼 다 젖어. 맞아. 근데 귀엽긴 하다. 한번 써볼래?
오케이.
오, 보이지도 않아. 오, 이쁘다.
그치, 나오면 예뻐. 아니.
너 살 거야?
몰라, 살까?
어.
근데 나 근데 케이스를 지금 더러워 너무.
여기 살 거 없나?
가보자.
개 귀여워. 휴식. 휴식 타임.
와, 이렇게 싸게 나?
저희는 지쳤어요. 추워. 방금 또 넘어질 뻔했어.
아, 진짜 조심해.
다 먹어.
버려?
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여기. 가보고 싶다. 이거 뭐야? 너 닮았어. 아, 아, 기다려.
소지품 전부 가지고 탑승해주세요. 바닥에 내려놓으신 가방 주세요.
싫어. 아, 토 나올 것 같아.
아, 어지러워.
야, 만세, 마마. 사람들.
몰라, 죽어. 어?
아. 제발 손잡아, 제발. 개 무서워. 아,
어.
나 안 무서워? 아, 제발. 아, 깜짝이야.
뭐야? 별로 없네, 무서워.
야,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씨. 어, 뭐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야, 양손 너 이걸
가려줄게.
그냥 아무 예쁜 포즈만 취하면 잘 나와.
저희는 이제 다 갈아입었고요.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.
뭐 했는지 알아? 사람들이 계속 다쳐오는 거야. 그래서 결국에 뭐였냐?
오, 어머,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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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돈을 받으려고. 근데 끝까지 뭐 했는지 알아? 애 팔았다? 애를 삶았어.
진짜로?
그래놓고 애가 빠졌어요 물에.
어이구, 어떡해.
돈 주세요. 그 생후 생후금?
아이고, 어떡해. 어떡해.
아니 그 뭐라 그래? 생후금? 그 죽으면 주는 거 사망금?
보안금. 어, 사방 보안금.
사망금을 주라 했어. 아니 진짜 난 지금 여태까지 제일 기억나는 게 그거야. 그리고 또 있어.
어머, 어머, 어떡해.
알았어. 무당.
어머, 어떡해. 개쩔어, 개쩔어.
어떡해. 무당. 친구가 전화가 왔어.
저는 손카드.
뭘? 도깨비가
오.
꺼내준 거야. 그러니까 내 만약에 내가 내가 그냥 애고 너는 무당 친구야.
뭘 꺼내줘? 응.
그러면 내가 이제 자, 잠을 잤는데 <laughs> 야 이거 너무 웃기잖아. 내가 잠을 잤는데 어떤 애가 그걸 했어. 자고 자고 꿈을 꿨는데 그래서 내가
아,
어제 내 찍었어.
오 이랬거든. 그랬더니 그거 무서운 꿈이라고 나한테 꿈을 팔으려고 막 그러는 거야.
어.
결국에 뭐였냐?
뭐였나?
좋은 꿈이야. 그래서 그 너는 존나 인생을 잘 살았고 이제 나는 계속 불행에 시달린 거야. 그럼 어떻게 했는 줄 알아? 나 저주받았어. 그래서 뭐라는 줄 알아? 그래서 다른 무당집에 갔어. 이 새끼가 좀 너가.